오케이, 이번 시간부터는 각 기둥의, 각 기둥의 겉넓이에 대해서 공부할 거야. 이, 일단 요 겉넓이는 뭐냐면 겉에 드러난 넓이야. 그랬더니 요 삼각형도 요 삼각형도 그리고 옆면 이렇게, 그지? 자, 겉넓이를 다 구해, 더해주면 된단 말이야. 오케이. 그런데 기둥은 그렇지, 두 밑면이 이렇게 쓸까? 자, 기둥은 각 기둥이야. 각 기둥은 두 밑면이 어때? 평행하고 지금 중요한 어때? 합동이지, 그지? 합동이니까 아, 요 넓이 하나 구해서 곱하기 이 하면 되겠다는 거. 그리고 옆면은, 옆면은 뭐야? 다 같이? 그렇지, 직사각형이야. 그러니까 직사각형 넓이 가로 곱하기 세로 이렇게 구하면 되겠지, 그지? 그런데 이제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각 기둥의 겉넓이는, 각 기둥의 겉넓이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이렇게 구할 거야. 어떻게 구할 거냐면 밑넓이가 두 개 있는데 합동이니까 곱하기 하나 구해서 곱하기 이를 할 거고, 그런 다음에 옆면이 직사각형인데 그 놈을 한 번에 계산할 거야. 옆넓이를 한 번에 계산해서 자, 둘이 더한 걸로 답을 하겠다. 자, 어떤 느낌인지를 일단 한번 선생님이 얘를 그냥 선생님 얘기는 그 다음부터는 전개를 안 하고 그냥 하면 되는 거야. 일단 한번 요 놈을 전개도를 한번 그려볼 테니까 잘 봐. 선생님 전개도를 그릴 건데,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좀 더 이렇게 좀 빨리 한번 그냥 그려보자. 이렇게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그래서 선생님 어떻게 그린 거냐면 요 길이가 삼이고 요 길이가 오고 요 길이가 사, 그리고 요 길이는 지금 얼마야? 그렇지, 육이 되게끔 이렇게. 자, 어떻게 한 거냐면 요렇게 얘 뚜껑을 이렇게 젖히고 뚜껑을 젖히고 요렇게 펼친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굳이 밑넓이까지 표현해주면 요렇게 밑넓이, 자, 밑넓이를 표현해주면 요렇게 밑넓이, 요 두 밑넓이는 합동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자, 기둥의 겉넓이를 구할 때 우리가 어떻게 구하는지 잘 정리해 볼 거야. 일단은 자, 계산할 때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할 거야. 겉넓이를 구할 때 밑넓이를 이렇게 밑이라고 쓴 다음에 밑넓이를 구할 거야. 밑넓이는 자, 이분의 일의 밑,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의 밑변 곱하기 높이, 이분의 일의 밑변 곱하기 높이 했더니 얼마가 됐어? 그렇지, 육이 됐단 말이야. 이렇게 밑넓이 하나 구해주고, 그런 다음에 옆넓이를 한 번에 계산해 주는 거야. 알겠지? 옆넓이를 어떻게 계산할 거냐면 봐봐.
자, 요렇게 요 넓이 자체가 사, 육, 이십사 이렇게 하나씩 구해도 되는데 한 번에 통으로 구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어찌됐든 펼치면 요 가로의 길이는 그렇지 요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되겠다, 그지? 그래서 자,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 삼 더하기 오 더하기 사 상관없지, 그지? 이렇게 자, 요 둘레의 길이, 그지? 이렇게 될 거고 세로의 길이는 육이 되겠다, 그지? 그럼 얘를 계산하면 얼마 됐어? 십이가 되고, 그래서 옆넓이는 십이 곱하기 육 하면 되겠다, 그지? 그래서 얼마가 된 거야? 칠십이가 됐고, 마지막 답을 할 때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밑넓이 곱하기 이 더하기 옆넓이 요렇게. 그러면 각 기둥의 특징을 정확하게 또 알고, 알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밑넓이 똑같은 게 두 개 더하기 옆넓이 이렇게. 얘는 십이니까 둘이 계산해서 팔십사 요렇게 계산하는 거야. 자, 각 기둥의 겉넓이 다시 한번 밑넓이 곱하기 이 플러스 옆넓이, 옆넓이를 한 번에 계산하는데, 자, 옆넓이가 큰 직사각형이라는 거, 예, 세로의 길이고 요 가로의 길이는 요 도형의 삼각형의 혹은 사각형의 그런 것들의 둘레의 길이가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다. 오케이. 자, 잘 정리한 다음에 문제를 한번 풀어보잔 말이야. 이제 문제 풀 때 이렇게 풀 거야. 보세요. 사백이 번이야. 자, 보는데 이렇게 있는데 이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푸는데 일단 밑넓이를 구할 거란 얘기야. 자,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사 곱하기 오 해서 얼마 됐어? 이십 이렇게 해주고 옆넓이를 바로 계산하는 거야. 자, 가로의 길이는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사 더하기 오 이렇게 되겠다, 그지? 그래서 뭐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사 더하기 오 이렇게 해도 되고, 그지? 오케이. 사 곱하기 이 더하기, 예, 사 더하기 오 한 다음에 곱하기 이 해도 되고, 그지? 어찌됐든 간에 그거 곱하기 얼마가 될까? 칠. 이렇게 해서, 음, 전개도 그리지 않고 그냥 답을 해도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새끼가 얼마 됐어? 십팔이 됐잖아. 구 더하기 구니까, 그지? 그래서 계산하니까 칠, 팔에 오십육, 칠, 이는 칠에서 이렇게 백이십육이 되었다. 그렇게 계산한 다음에 겉넓이는, 그렇지, 밑넓이가, 그런 밑넓이가 몇 개 있어? 두 개 있고, 그렇지. 그런 다음에 옆넓이까지 더해서 이렇게 계산한다는 얘기야. 이거 계산했더니 사십이니까 오케이, 백육십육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답을 해주는 거 정리하는 거 연습하지, 알겠지? 자, 그 다음 문제. 자, 이번에는 사각기둥의 겉넓이인데 여기서 봤더니, 자, 밑넓이가, 자, 밑넓이 또 계산할 거란 말이야. 밑넓이를 봤는데 조심해야 돼. 밑넓이가 뭐야? 다 같이 뭐야? 그렇지. 얘네들이 평행하잖아. 그지? 사다리꼴이야. 사다리꼴. 그리고 얘가 아랫변이 되고 얘가 윗변이 되고 얘가 높이가 되지, 그지? 자, 사다리꼴의 넓이, 사다리꼴의 넓이는, 사다리꼴의 넓이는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해서 구한다, 알겠지? 일단 사각 기둥이야 어차피, 그지? 그래서 밑넓이 사다리꼴 넓이로 구하면, 자, 아랫변 여기 길이가 요 길이랑 같으니까 사라는 거 알려준 거잖아, 그지? 그래서 사 더하기 칠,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해서 밑넓이를 구한단 말이야. 계산하면, 자, 요거 먼저 곱하기 계산하지, 그지? 얘는 십일이니까 계산했더니 이십이가 되었다. 이렇게, 그지? 그런 다음에 옆넓이를 한 번에 통으로 계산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칠 더하기 사. 큰 직사각형, 그지? 옆넓이 큰 직사각형. 가로의 길이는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칠 더하기 사가 되고, 곱하기 세로의 길이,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가 얼마야 지금? 십이 되겠다. 이렇게, 그지? 오케이. 그럼 옆넓이를 한 번에 이렇게 계산한 거야. 할 수 있겠지? 자, 그럼 얘는 구고 얘는 십일이니까 오케이, 이십이 됐다. 그래서 이십 곱하기 십이니까 이백이 되었어. 이렇게. 그런데 마지막으로 계산할 때, 오케이. 자, 밑넓이 곱하기 두 개. 그 밑넓이가 두 개잖아. 합동, 그지? 더하기 옆넓이 이렇게. 얘를 계산했더니 사십사. 그 답은 이백사십사 제곱센티미터. 요렇게 계산해주면 되겠다. 오케이. 자, 자, 겉넓이가 이번에는 이거 되게 중요한 문제니까 잘 보세요. 이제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겉넓이가 백오십인. 여기서 한 번에 끝내도 되는데 잘 봐야 돼. 정육면체 봐봐. 정육면체는 얘는, 얘는 그냥 정육면체인 경우에는 우리가 특별하게 이렇게 계산하는 게 되게 좋아. 정육면체, 정육면체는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만약에 요 모서리 길이가 A면 여기도 A고 여기도 A잖아, 이렇게, 그지? 정육면체 뭔지 알겠지, 그지? 오케이. 지금 정사각형이, 정육면체는 정사각형이 여섯 개의 면을 이루는 입체 도형이야. 그러면 우리가 요 면의 넓이가 얼마인지 알겠다, 그지? 얼마가 돼? 다 같이 A 제곱이 되는 거야, 그지? 한 변 곱하기 한 변, 이 정사각형이니까 요 면이 A 제곱인데 그런 게 몇 개 있다고? 그렇지. 겉에 드러난 게 여섯 개 있잖아, 그지? 그럼 육 에이 제곱이 바로 정육면체의 겉넓이, 공식화해서 알아두면 되고 그림 그려서 하면 되겠다, 알겠지? 그때, 그때 그 겉넓이가 백오십일 때 한 모서리 길이인 A를 물어본 거야. 그 양변을 육으로 나눠주면 육, 이, 십이, 육, 오, 삼십 이렇게 된단 말이야. 오케이. 그러면 뭐를 제곱해야지 이십오가 될까? 그치? 오를 제곱하면 되니까 한 모서리 길이가 오. 문제 되게 상당히 중요하니까 잘 보고. 자, 사백오 번인데, 아, 이제 이건 알 것 같아. 그런데 조금 이제 미지수가 다른 쪽에 있으니까 잘 보자. 봤더니 삼각 기둥이야. 오케이. 일단 바로 밑넓이 들어가지, 그지? 밑넓이 이분의 일 직각이니까 이분의 일의 밑변 곱하기 높이. 이분의 일의 밑변 곱하기 높이. 오케이.
어, 이분의 일의 밑변 곱하기 높이에서 오케이 계산했더니 자, 삼, 팔에 이십사 이렇게 계산하고 알겠지? 그런 다음에 옆넓이를 계산하는 거야. 계속 이렇게 해줘 알겠지? 큰 직사각형이 될 건데 그때 가로의 길이는 그렇지 육 더하기 팔 더하기 십이 되겠다. 그지? 이게 펼치면 그렇게 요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 곱하기 높이, 높이가 h잖아 지금. 그지? 자, 이렇게 여기, 여기가 가로의 길이가 되는 거야. 펼치면 다시 펼치면 직사각형의 얘가 세로의 길이가 되겠다. 그지? 그렇지? 그래서 요거 계산했더니 요거 계산했더니 십사잖아. 그지? 그 요까지 계산하면은 자, 십하니까 이십사란 말이야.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십사 곱하기 h. 그래서 이십사 에이치란 말이야. 알겠지? 근데 삼각기둥의 겉넓이가 지금 얼마래? 지금 이백십육이래. 그럼 이백십육은 어떻게 나왔냐면 옆넓이 몇 개? 그렇지. 다시 밑넓이 몇 개? 그렇지. 두 개. 두 밑면이 합동이니까 거기다가 이십사 에이치 옆넓이를 더하면 오케이. 이백십육이 된다는 거. 오케이. 여기까지 할 수 있겠지. 그지? 자, 그래서 얘를 계산했더니 사십팔 플러스 이십사 에이치가 이백십육. 그래서 이십사 에이치는 플러스 사십팔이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사십팔 계산해서 팔, 여기 영 되고 육 해서 이제 일 이렇게 되겠다. 그지? 그래서 h는 이제 양변을 이십사로 나눠주는 거야. 양변을 이십사로 나눠주면 좌변은 내가 원하는 h만 남는 거고, 그지? 그 계산했을 때 천천히 이렇게 해도 돼. 만 천천히 만약 사, 육, 이십사, 사, 사, 십육, 사, 이, 팔 이렇게. 그리고 또 육으로 나눠줘서 육, 칠에 사십이 이런 식으로 해서 오케이. h를 구해주면 되겠다. 오케이.